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칠십팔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사 년 양력 유월 십일 음력 오월 초하루, 이 시간은 유월 첫째 주 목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준궐서의 설강징기하라, 그 일의 처음을 쫓아 벼리를 끌고 벼리줄을 떨쳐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일의 처음을 쫓아 벼리를 끌고 벼리줄을 떨쳐라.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과수원에서 과일을 가꾸면서 그 농부는 그 과일을 살피지요. 그 과일이 알차게 그리고 좋은 열매로 맺히고 큰 열매로 맺히기를 바라면서 그 나무를 살핍니다. 그 나무를 살피면서 그 농부는 그 나무를 가꾸어 좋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 그 열매에 정성을 들일까요? 그 열매가 크게 되기 위해서 그 열매에게 무엇인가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또 그 열매에게 필요한 것을 배려해주고 그렇게 할까요? 물론 그 열매가 상처가 나지 않도록 감싸준다거나 그리고 다른 벌레나 새가 그 열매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그 열매를 해치지 못하도록 감싸주는 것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그 열매가 잘 자랄 수 있게 하는 것은 그 나무의 뿌리를 살피고 북돋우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그 농부는 땅을 가꾸죠. 땅에다 힘을 씁니다. 그 땅에 힘을 쓰지 않으면 그 나무는 잘 자라고 좋은 열매를 얻게 되는 것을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좋은 과일을 얻기 위해서는 그 농부는 끊임없이 그 땅을 살피고 땅을 가꾸죠. 벼를 키울 때도 마찬가지고 채소를 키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모든 농작물을 가꿀 때 그 농부는 그 땅을 기름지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정성을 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열매를 얻게 되는 것, 그 농작물이 자라게 되는 것은 그 땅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그 땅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떠한 땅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의 땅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에 뿌리를 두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그 영양을 공급받고 있을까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서로 사랑을 합니다. 서로 사랑을 하면서 아껴주고 살펴주고 지켜주고 배려해줍니다. 서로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까지 내어줄 것처럼 그렇게 심지어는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도 하죠. 그렇게 지극하게 사랑을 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그렇게 사랑을 하고 서로를 배려해 주는데 남자가 여자를 배려해 주고 온갖 정성을 다 들이는데 어떨 때는 그 여자가 조금만 정성을 들여도 행복해하고 즐거워하는데 어떨 때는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그 여자는 행복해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문제는 그 사람의 내면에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의 자기 자신의 내면, 그 여자의 내면 속에서 그 사람이 솟아오르는 행복을 얻게 된다면 상대가 조금만 정성을 들여주어도 행복해지고 또는 상대가 조금 부족하고 모자라도 용납해 줍니다. 그런데 자신의 내면이 힘들고 어려우면 자신의 삶이 온통 괴로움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가 아무리 자신에게 잘해주어도 그것이 별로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가 몸이 건강할 때는 조금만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그 음식이 너무나도 맛있고 그 맛있는 음식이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지만 내 몸이 건강을 잃어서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은 상태에 가게 되면 어떤 음식, 아무리 좋은 요리를 해주고 평소에 나 이거 정말 먹고 싶었다고 그렇게 염원을 하고 꿈꾸고 그렇게 너무나도 먹고 싶었던 음식이지만 자신이 병이 들고 입맛을 잃고 나서는 그 음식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행복을 무엇으로 이루어야 할지 지혜롭게 살펴야 됩니다. 우리 삶의 행복은 첫 번째, 우리 몸은 건강해야 행복할 수 있죠. 우리 몸의 건강을 잃고 우리 몸을 위해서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아무리 좋은 집에 살고 아무리 좋은 차를 타고 주변이 아무리 나를 떠받들어 주어도 내 삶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내 몸의 건강을 잃고 나면 행복할 수가 없지요. 그리고 내 생각이 온갖 괴로운 생각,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자신의 뜻에 맞지 않는다고 그것 때문에 괴로움에 젖게 된다면 주변에서 아무리 좋은 것을 주고 자신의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그 사람은 결코 행복해지지 않죠. 자기의 생각 속에서 미워하고 싫어하고 원망하고 한탄하고, 예를 들면 자신의 아내가 자신을 항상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온갖 것을 다 배려해주고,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세상 그 누구와도 견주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고 지혜롭고 그렇게 자유롭고 온갖 것을 다 갖추고 있어도 이 남자가 의처증이라는 병을 갖고 있으면 도무지 그 사람과의 삶을 통해서 행복이라는 것을 얻어내지 못합니다. 오히려 자신의 아내가 너무나도 아름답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괴로움으로 떨어지죠. 자신의 아내가 너무나도 사랑스럽기 때문에, 자신에게 너무나도 잘 배려해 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괴로움으로 떨어지죠. 나에게 이렇게 잘해주는데 어떤 놈에게 웃음을 줄까? 이렇게 예쁜데 어떤 놈이 내 아내를 넘보는 것은 아닐까? 온갖 망령된 생각 때문에 아무리 자신에게 좋은 아내가 있고 좋은 환경이 있어도 도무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죠. 내가 성품이 좁아서 조금도 용납하지 못하게 된다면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 상대하지 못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 나를 기쁘게 해주지 못합니다. 항상 불평불만입니다. 배가 부르게 많이 먹으면 배가 불러서 화가 나고, 또 적게 먹으면 배가 고파서 화가 나고, 편안하게 쉬면 지루해서 화가 나고, 바쁘게 움직이면 힘들어서 화가 나고, 성품이 좁으면 도무지 마음이 안정되지 않고 항상 괴로움으로 젖어 들어가며 그것 때문에 미워하고 싫어하고 삶이 괴롭고 한탄스럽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결국 자기 자신 때문이죠. 내가 나 자신을 바르게 가꾸지 못해서 내 마음이 성품이 좁아서 괴로움으로 떨어지게 되고, 내 생각이 나의 사명, 도리를 바르게 깨우치지 못해서 내가 바른 길을 구하지 않아서 항상 생각이 망령되어 괴로움으로 떨어지고, 내 몸을 부지런하게 지키고 정성스럽게 가꾸지 못해서 내 몸이 괴로움으로 떨어지는 것, 그것 때문에 삶이 괴로운 것이지 내 주변이 나를 괴롭히고 내 환경이 나를 고통으로 떨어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주변 환경이 어려울 수 있지만 주변 환경이 어렵다고 무조건 불행한 것은 아니죠. 오히려 환경이 힘들고 어려워도 서로서로가 배려하고 용납하고 아끼고 사랑해주면 오히려 그 환경에서 더 행복해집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환경이 있어도 자신의 내면을 바르게 가꾸지 않으면, 자신의 근본을 바로잡지 않으면 그 사람은 행복할 수가 없지요. 우리 삶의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그 근본 뿌리, 바로 하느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아무리 사랑해 주어도 그 상대방, 그 여자의 내면이 하느님과의 관계를 바로잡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주변에 어떤 환경이 다가와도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남자는 여자를 사랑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도 그 여자는 그 사랑을 받을 만한 여유가 없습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죠. 여자가 남자를 지극히 사랑하고 아껴줘도 남자가 의처증이라 여자를 도무지 사랑할 수가 없죠. 항상 의심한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고 내가 이 온 세상을 다 가지고 있는 세상 최고의 부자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의 욕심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그것 때문에 삶이 너무나도 각박하고 괴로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인가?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근본 뿌리, 그 근원, 준궐서의 설강진기라고 하신 말씀처럼 그 일의 처음을 쫓아 벼리를 끌고 벼리줄을 떨쳐라. 우리 삶의 처음이 무엇입니까? 그 근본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과 기운과 몸의 근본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과 기운과 몸의 근본은 하느님께서 주신 성명정입니다. 우리의 성품과 목숨과 정기, 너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일을 해야 될 것이다. 그것이 우리가 받은 성명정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성품을 넓혀서 우리의 범위를 넓히는 것이죠. 범위를 넓혀서 덕을 베풀어라. 그리고 우리의 목숨, 우리의 나아가야 될 길, 도리, 그 도리는 무엇입니까? 이치죠. 우리가 존재함으로써 그 존재의 가치를 발휘하는 것. 내가 존재하게 되면은 그 존재하는 이치가 있고 그 이치를 따라서 행하는 것, 그것이 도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존재하게 하실 때는 존재의 가치가 있습니다. 해야 될 일이 있죠. 그 일을 밝게 깨닫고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느님께서 주신 목숨을 받들고 내 생각을 바로잡아서 도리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느님께서 주신 힘을 받아서 지극한 정성 들여서 내 삶 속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느님께서 주신 뜻, 그 도리를 지켜나가면서 이루어 나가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심기신이, 우리의 마음과 기운과 몸이 재구시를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성명적인 삼진을 주셨고 그 삼진을 키워내라고 하신 것입니다. 성품을 키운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범위를 넓혀서 그만큼 덕을 베풀어 나가는 것입니다. 목숨을 밝힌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범위를 넓혀낸 그곳에 밝은 광명을 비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어긋나고 잘못된 것을 밝혀서 그 바른 이치를 찾아 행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정기를 굳게 한다는 것, 하느님께서 주시는 힘을 받들어서 정성으로 베풀어 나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느님께 받은 성명정은 우리가 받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드는 그릇입니다. 하느님의 덕을 받드는 그릇이 내 성품이고, 하느님의 지혜를 받드는 그릇이 내 목숨이고, 하느님의 힘을 받드는 그릇이 내 정기입니다. 내가 하느님의 덕을 받들어서 덕을 베풀 수 있어야 됩니다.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어서 이치를 밝히고 도리를 밝힐 수 있어야 되지요. 그리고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서 그 도리에 따라서 행하여 베풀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드는데 내 마음이 약하고 내 기운이 탁하고 내 몸이 박할 수가 없지요. 하느님의 덕을 받드는 그 순간부터 내 마음은 착해집니다. 하느님의 지혜를 받드는 그 순간부터 내 기운은 맑아집니다. 하느님의 힘을 받드는 그 순간부터 내 몸은 후해지죠. 후해진다는 것은 정성스럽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내 삶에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근본을 무시하고 근본을 저버리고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마음 편하고, 어떻게 하면 기분 좋고, 어떻게 하면 몸 편하게 살 수 있을까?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삶은 없습니다. 내 마음의 편안함을 위해서 누군가가 나를 배려해 주어야 되는데, 나를 용납해 주어야 되는데, 내가 기분 좋기 위해서 누군가가 내 뜻에 맞추어 줘야 되는데, 내가 생각하는 대로 상대방이 나한테 맞추어 주어야 되는데, 내가 내 몸이 편안하기 위해서 상대가 나를 배려해서 계속 정성 들여 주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게 되면 그 사람은 자신이 생각한 것처럼 그러한 것을 통해서 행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나를 아무리 용납해 주어도 내 성품이 좁은 이상 내 마음이 설 곳이 없습니다. 상대가 내 뜻을 아무리 맞춰줘도 내가 바른 뜻, 바른 이치를 가지고 있지 않는 이상 상대가 나에게 맞추어 주어도 나는 내 생각에 그 참됨을 얻을 수 없습니다. 생각이 바로잡히지 못하죠. 기운이 맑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그때그때 다 바뀝니다. 내 생, 내 마음에 따라서, 욕심에 따라서 다 바뀌죠. 어떻게 맞추어 줍니까? 또 상대가 나를 아무리 배려해주고 아무리 나에게 정성을 들여주어도 내가 후하지 않으면, 박하면 내 몸에 행복함이 없습니다. 내 몸에 편안함이 없지요. 그러니 상대가 나를 좀 배려해 주었으면 좋겠다, 용납해 주었으면 좋겠다, 나에게 정성 들여 주었으면 좋겠다, 나에게 맞춰 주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행복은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남자나 여자가 결혼을 꿈꾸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자 합니다. 어떤 생각을 합니까? 남자는 정숙하고 정성스럽고 아름답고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춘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죠. 그래서 자기 자신보다는 상대가 그렇게 갖추어서 자기를 만나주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그렇게 상대가 모든 것을 다 갖추어서 자기 자신을 만나준다 할지라도 내가 내 성품과 내 목숨과 정기를 가꾸어서 착한 마음, 맑은 기운, 후한 몸을 가지지 않는 이상 상대가 나에게 아무리 맞추어줘도 그것은 상대의 것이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상대방은 자신이 갖춘 것으로 행복할 수 있지만, 그래서 나를 위해 배려해주고 용납해주고 그리고 정성 들여주면서 오히려 행복할 수 있지만 나는 그것을 받으면서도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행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 행복한 것처럼 여길 뿐 항상 자신의 욕심의 한계에 갇히게 되고 자신의 망령된 생각 때문에 괴로움으로 떨어지고 자신의 몸이 밖에서 아무리 맞추어줘도 편, 편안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죠. 여자도 남자가 이렇게 잘생기고 이렇게 나를 배려해주고 이만한 부자가 되고 능력이 있고 온갖 생각을 다 합니다. 그래서 어찌어찌해서 설사 그렇게 정말 괜찮은 사람을 만난다 할지라도 내가 갖추어지지 않는 이상 그 상대방은 나를 결코 행복하게 해주지 못합니다. 그 말씀이 이번 주 말씀 준궐서의 설강진기라는 말씀입니다. 그 일의 처음을 쫓아 벼리를 끌고 벼리줄을 떨쳐라. 네가 너 자신을 바르게 가꾸지 않고 지키지 않는 이상 상대의 것을 받아서 행복할 수는 없다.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들 자신을 바로잡지 않는 이상 우리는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들 자신을 바로잡는 길이 무엇인가? 바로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심기신은 우리의 성명정에서 공급을 받게 되고 우리의 성명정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에서 공급을 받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 심기신이 편안하고 행복하려면 우리의 성명정을 바르게 갖추어야 되고 우리의 성명정을 바르게 갖추려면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에서 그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하느님으로부터 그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느님으로부터 받기 위해서 하느님을 모시고 정성 들이지 않는 이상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은 그 행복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 반대로 우리의 환경이 조금 부족하고 모자라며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우리의 성명정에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채우게 되면 우리는 얼마든지 내 착한 마음, 맑은 기운, 후한 몸으로 내 환경을 개척해 나갈 수 있습니다. 상대를 배려해 나가고 내 주변 환경을 개척해서 비록 가난한 삶을 얻었다 할지라도 부유하게 만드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내가 비록 상대방이 어리석고 부족한다 할지라도 그 상대방을 배려해서 함께 행복한 길로 나가는 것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이 근본인지, 무엇이 우리 삶의 별이와 별이줄인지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 별이와 별이줄은 하느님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라는 것. 그러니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 것입니다. 내 내면으로부터 한배금을 모시고 한배금께서 주시는 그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받드는 것. 그 길이 우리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길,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행복은 내 밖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내 안으로부터 출발해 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 안에 행복의 요소가 있을 때 내 밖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는 자동으로 해결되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행복의 요소가 무엇입니까? 하느님이신 한배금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하는 믿음과 정성이죠. 그러니 우리가 한배금을 모시고 지극하게 원도하고 정성 들였을 때 내 삶이 불행에서 행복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내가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하고 정성 들이는 실천을 해보지 않으면 이 말씀의 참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보아야 됩니다. 한배금을 모시고 항상 내 마음의 악함을 돌이켜 반성하고, 한배금을 모시고 내 생각을 바로잡아서 한배금께 바른 뜻을 세우고, 한배금을 모시고 정성스럽게 정성 들여 나가서 한배금을 모시는 정성과 믿음과 그 착함으로 항상 한배금을 모셨을 때 그 결과로 우리는 하느님이신 한배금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받아서 내 삶이 내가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계획하지 않아도 한배금께서는 내 삶을 주관하고 다스려 주셔서 내 삶이 행복해지는 것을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실천해 보아야 됩니다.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하고 정성 들여 보아야, 아, 이 말씀이 참이구나. 정말 이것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구나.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지, 실천도 안 해보고 내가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에이, 안 될 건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 사람은 결코 이 말씀의 진정한 뜻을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맛을 볼 수가 없지요. 부뚜막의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다고, 한배금의 말씀을 받들어 실천해보고 한배금을 모시기 위해서 정성 들여보고 그렇게 해보아야 한배금을 모시는 그 기쁨이 무엇인지, 내 삶이 바로잡혀 나가는 그 행복이 무엇인지 비로소 알 수 있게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준궐서의 설강징기하라. 그 근본, 그 뿌리, 그 뿌리를 받고 있는 그 땅, 그것이 무엇인가? 우리에게는 바로 한배금이시라는 것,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